이곳으로 가면 좋겠다. 아니, 그걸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근데 우리가 영적으로 언제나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면 이상하게 뭔가 주님께서 오늘은 이렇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매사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감지할 수 있다는 거죠. 이 말 한마디를 통해서 이 룻이 자기가 보아스에게 들은 그 말 한마디를 통해서 나오미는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있는지를 이 나오미가 마음에 깨닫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나오미가 룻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22절 말씀, 나오미가 며느리 룻